고독이란 무엇인가? 바로 이 끝없는 길과 같은 거지. 묵묵히 달려가는 거지. 우리의 삶이 그렇듯 그저 앞으로 가는 거지. 구독과 좋아요지. 구독이 아니면 좋아요만이라도 제발. 고독한 중년 모토라이드 외 두 명 창녕 복귀 이 일차. 창녕에서 서울로 가는 엄청나게 엄청난 로드무비. 미들급과 리터급을 따버리는 쿼터급의 모토라이드. 개쩐다.
기름이 없습니다. 가다가 멈추면 컨텐츠가 <laughs>
야, 유튜브 각이다, 유튜브 각. 유튜브 각이야.
멈추면 욕을 먹고 <laughs> 여기서 욕 먹고 구독자 늘리고 좋아요 구독.
아까 주유할 때 그렇게 안 넣더니.
맞습니다. 이 기름 게이지를 믿으면 안 됩니다, 여러분. 아까 분명히 저는 한 칸만 달아 있는 상태였는데.
아침이 밝았습니다. 새벽 여섯 시. 부지런한, 어, 아, 아, 삼십오 형 나왔네. <laughs>
브루스 웨인 대저택에서 맞는 이 일차 아침입니다. 아침 아니고 정확히는 새벽이고요. 저희는 오늘 일찍 떠날 예정입니다. 브루스 웨인이 이렇게 아침밥도 차려줬습니다. 어우, 야, 이게 뭐야, 고급. 야, 집에서보다 더 잘 먹고 있는 모토라이드. 야, 카레다. 이 계란 싱싱한 것 봐. 어우, 이뻐. 근데 다 저희 셋 다 원래 아침을 먹는 체질이 아니라서 <laughs> 굉장히 배가 불렀지만 그래도 맛있게 먹었습니다. 커피까지 요렇게 느낌있게 잘 마셔주고요. 이제 라이딩을 떠나봅니다.
상쾌한 아침. 예. 예. 이제 떠납니다. 예. 하루방.
밖에서는 못 넣는 거예요? 네. 아이고, 왼손 정리를 해버려. 왼손.
안녕, 다시 안녕.
응.
갈게요, 형. 고마워요, 형.
어, 아이, 고맙긴. 내가 고맙지.
다시 올게요, 또.
어, 그래.
<laughs>
여기까지 해가지고 풀 세팅으로 와. 네, 네 명이 와야지. 어, 네 명 한 조, 사 인 일 조로 와.
인기랑.
오케이. 그러니까 임기 없어서 진짜 아쉽다.
어.
인기 있 인기 없어서 말을 적게 한 것 같아.
<laughs> 자, 출발합니다.
갈게요. 고마워요. 카톡에서 만나요. 다시 안녕. 오케이.
아, 이제 또 가려니까 뭔가 짠하면서 아쉬운 마음도 들고 그렇더라고요. 여기에 있는 브루스 웨인 형님과는 아주 오랜 인연을 가지고 있고 또 젊을 때 거의, 어, 되게 어릴 때 만난 형이기 때문에, 어, 그런 뭔가 같이 늙어가면서 뭔가 이런 그런 그런 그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그런 마음이 들면서 남겨두고 떠나는 이, 아, 아쉬움, 미안함, <laughs> 쓸쓸함, 뭔가 이거 뭐야? 그런 마음을 가지고 뒤로 하고 저희는 떠나갑니다. 아쉬웠는데 뭐 또 오면 되니까 그러면서 떠났고요. 되게 잘 대접받고 가고 우리 형님, 제가 모시고 온 삼십오 형님과 중대 형님 둘 다 아주 만족스럽고 아주 고마웠다고 하면서 복귀하는 중입니다. 그리고 어제 미처 이렇게 제대로 감상하지 못했던 이 창녕의 이 아름다움, 뭔가 그러니까 창녕 이 도로를 제대로 느끼면서 복귀하는 중입니다. 가면서 또 이쪽에 호수가 하나 있어가지고 거기 구경하고 가려고 그쪽으로 일단 가는 중이고요. 거기서 멋있는 사진, 컨셉 사진 좀, 좀 찍고 가려고 합니다. 근데 이날은 좀 날씨가 춥더라고요. 오전이니까 오후에는 좀 기온이 오르겠거니 하면서 방심하고 가는 중입니다. 일단 다 추워하는 상태. 제가 이 순토라는 지피에스 시계가 있는데 이 시계로 라이딩 거리를 이제 기록, 기록을 하고 있어요. 그러면 라이딩을 오늘 얼마나 달렸는지 확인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. 여기서 삼십오 형님이 사진 찍어준다고 하셔서 사진 좀 찍혔고요. 어우, 멋있어. 되게 고수처럼 나온 모토라이드이고요. 역시 여기서 한동안 놀다 갔습니다.
아, 제가 이 사이드백을 이걸 옆에다 달고 있었잖아요. 근데 제가 따로 이 거치대가 없다 보니까 <laughs> 어, 쇼바가 눌릴 때마다 이게 바퀴가 다 갈고 있었어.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다시 달았습니다. 아.
기름을 한 번 더 넣으러 왔습니다. 저는 안 넣어도 될 것 같고요. 형님들은 넣어야겠죠?
네.
어, 아침이라서 코가 안 그래도 막히는데 더 막히는군요.
길은 안 막히고 코만 막혀요.
맞아요. 육십삼 킬로미터 정도 달렸습니다. 일단 오늘의 목적지는 서울이지만 가는 길에 하일랜드 들렸다 갑니다.
갑니다.
<laughs>
찍고 있었어.
버리고 있습니다.
고개 옆으로 돌리죠.
달리기 좋은 도로가 나와서 열심히 달려보고요. 저는 엄청나게 한번 쏴봤거든요. 스크램블러가 어디까지 달릴 수 있는지 풀 스로틀 해보니까 어, 거기까지 달릴 수 있구나 라고 깨닫게 되었고요. 이거 달리고 나서 겁나 추워가지고 어, 죽을 뻔했습니다. 확실히 바이크는 어, 이 추위를 좀 대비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방심하니까 몸에 완전 찬 기운이 확 들어오니까 그때부터 회복이 안 되더라고요. 이때 제가 너무 달려가지고 그때부터 제가 마탱이가 가기 시작했지요.
나 저기 레인 자켓 안에 하나 입어요.
아, 됐어, 됐어.
아니면 나 이거 스, 스카이 거를 형 입어.
아,
내가
저도 패딩 하나 또 있어요.
됐어.
나 패딩 입을게.
됐어. 됐어, 됐어.
저러고 집에 가서 감기 걸려.
<laughs> 이미 걸린 것 같아요. 저 오늘 계속 콧물을 많이 먹어서 배가 부르네요.
그, 콧물 흘리는 사람들이나 껴입어.
아, 껴입어도 남아요. 몇 개 있어요. 스타벅스로 갑니다.
압니다.
가서 커피 한잔 하면서 몸을 녹이면서 옷을 껴입고 다시 출발할 예정이지요.
다시 출발 안 할 수도 있지요.
아, 맞습니다. 다들 제정신이 아닙니다.
다들 미쳐가고 있지요.
간다! 무릎! 예.
보입니까? 수박이.
수박의 도시.
아, 추워서 스타벅스에 왔습니다. 옷 더 입어야 될 것 같아요. 추워 죽겠어요.
야, 보급 보급. 어. 커피 마시고 쉰 김에 밥까지 먹고 갑니다.
지금 현재 저희는 백오십 킬로미터를 돌파했습니다.
뭐라? 아, 네네. 그렇습니다.
갑니다. 경치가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. 해가 뜹니다.
그렇습니다. 와.
따뜻해집니다. 와, 여기 좋다. 야, 막곡교. 막곡교입니다. 발음이 안 되지요. 춥다는 얘기지요. 오늘 갑자기 기온이 떨어졌습니다. 다들 추워가지고 만신창이입니다. 어제는 쉬웠는데 오늘 엄청나게 힘들군요.
모토라이드가 제일 만신창이입니다.
맞습니다. 지금 콧물에 쭉쭉 슈크림, 눈물 쭉쭉 주르륵 주르륵. 기름이 없습니다. 기름을 주유해야 될 시간입니다. 저는. <laughs> 가다가 멈추면 컨텐츠가 <laughs>
<laughs> 야, 유튜브 각이다, 유튜브 각.
멈추면 욕을 먹고 <laughs> 여기서 욕 먹고 구독자 늘리고 좋아요 구독.
유튜브 아까, 아까 주유할 때 그렇게 안 넣더니.
맞습니다. 이 기름 게이지를 믿으면 안 됩니다, 여러분. <laughs> 아까 분명히 저는 한 칸만 달아 있는 상태였는데 형님들이 만땅 넣고 달리니까 뭐 저는 쭉쭉 가네요. 그냥 넣을 때 넣는 걸로, 투어 갈 때는 무조건 삼천 원이라도 한 번에 넣을 때 넣는 걸로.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 역시 주유소가 안 나오네요. 넣으려고 하니까. <laughs>
아싸, 유튜브 각이다.
각이죠.
보험사 서비스 부르면 기름 갖고 오잖아.
네.
그러니까 그럼
기름도 갖고 와요? 어.
비상 기름 갖고 다닐걸, 그 사람들?
그거는 그러면 오토바이 보험으로 부르는 거예요? 자동차로 불러요?
오토바이
오토바이로?
오토바이.
어. 오토바이 보험도 쓸만하구나.
그 특약이 포함이 돼 있으면 되는 거고, 안 돼 있으면 안 되고.
안 돼 있는데. <laughs> 저 기본인데. 기름을 아껴가며 알피엠을 살짝살짝 당기면서 가고 있습니다.
속도 내기 싫어하는 태연인데, 지금.
아, 아니, 이거 액션캠을 꺼야 되는데 안 꺼지네, 이게. <laughs> 간다!
내리막.
내리막! 공짜로 가자. 클러치 잡어. <laughs>
시동 끄고 내려가.
이야!
근데 진짜 주유소 없을 것 같은데?
불길하군요.
아니, 내려가다가 있긴 있는데 건너편에 있어.
<laughs> 아하.
이 킬로미터 갈 수 있겠어?
이 킬로미터? <laughs> 이 킬로미터를 더 가야 됩니다.
화물차 휴게소다, 야.
공기,
아, 이게 올바른, 올바른 선택이었는지는 잠시 뒤에 채널 고정.
<laughs> 공기 저항을 최소화해서 중대형 뒤에 붙어서 가고 있습니다.
<laughs> 원래 태윤이 뒤에 하나가 더 붙어야 태윤이가 더 에어로다이나믹해지잖아.
중간이.
<laughs> 그렇죠. 어, 뒤에 딱, 뒤에 다 붙어 있습니다. 저의 에어로 성능을 극대화하기 위해서.
<laughs>
아, 시끄러, 시끄러.
<laughs>
손 많이 가는, 손 많이 가는 모토라이드.
모토 라이드! 손 많이 갑니다.
일 점 이 킬로미터.
휘발유 천오백구십팔 원이에요, 여기.
헐, 헐. 싸다, 싸다. 오, 그래, 여기.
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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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홀.
헐, 헐.
아, 이 정도, 스크램블러한테 이 정도 홀도 아니지.
삽니다. 스크램블러! 공기역학, 어휴, 안 돼. <laughs> 공기역학의 최소, 최대한으로.
<laughs>
아, 시끄러.
<laughs> 다 왔죠?
자, 다 왔습니다. 코너를 돌면 바로
천오백구십팔 원.
천오백구십팔 원 완전 개 가성비 휴게소 칠성 휴게소입니다.
자, 주유하고 오줌 싸고
알뜰 주유소입니다.
Yes.
갑니다.
난 주유 안 할래.
<laughs> 형 안 하면 또 저랑 비슷한
아, 또 하라고?
상황이.
아, 진짜 씨.
<laughs>
진짜 지겹게 주유한다.
성공! 아유, 기름 탱크 큰 거 타는 걸로 이제 바이크
어,
야, 저
큰 게.
헤디.
뭐야. 할리 포티에잇은 더해.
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짱구는 바이크 세워서 주유하잖아. 타 있는 상태에서 조금이라도 더 넣으려고.
포티에잇은 미, 포티에잇은 진짜 미쳤어.
기름 넣을게요.
기름이 없어서 아주 중간에 큰 이슈가 발생할 뻔했지만 <laughs> 다행히 주유소에서 기름을 넣고 거의 용인 근처 왔습니다. 근데 이쪽에 오니까 확실히 또 차가 엄청 막혀서 원래 하일랜드 카페를 가려고 했다가 그냥 루트원 카페 가서 좀 쉬었다가 거기서 해산하기로 합니다. 또 바이크가 비도 맞고 그래가지고 좀 많이 더러워졌거든요. 근데 거기에서 이 바이크 세차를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세차 맡기면서 좀 쉬고 그 다음에 복귀할 예정입니다.
저거 세차하고 있는 모습 안 찍어도 돼?
에이, 뭐 세차하고 있는 모습을 찍어요. 세차하는 거 다 아시겠죠, 사람들. <laughs> 모토라이드 지금 루트원에 왔습니다. 도착했습니다. 아직도 가야 할 길은 멀지만 그래도 아는 데가 왔으니까 다 온 느낌. 저희는 세차를 마치, 맡겼고요. 코코아를 마시고요. 갑니다.
만 원짜리, 삼만 원짜리 있는데 만 원짜리로.
어, 만 원짜리와 삼만 원짜리가 있지만 오늘의 컨셉은 재력가가 아니기 때문에 만 원짜리를 선택하고 우리가 손수 드라이를 해야 된다는 점.
정산해요.
고생하셨습니다. 즐거운 라이드였습니다. 몸이 만신창이가 됐지만.
난 여기서 회복을 좀 하고 한 열 시쯤 가야겠다.
<laughs> 라이딩의 마무리 세차. 아, 한 대씩 되는구나. 자, 아, 한 대씩. 어우, 안녕. 오우, 야. 너 굉장히 친화적이구만. 어우, 좋아, 좋아. 어우, 친화적이네, 너. 아, 귀여워. <laughs> 아, 이렇게 그냥 닦아주면 됩니다. 만 천 원짜리는 만 원짜리. 좋군요.
그렇게 개쩌는 모토라이드 외 이명은 무사히 창녕 투어를 마쳤습니다. 첫날 사백오십 킬로미터, 둘째 날 삼백사십칠 킬로미터를 달린 엄청나게 엄청난 라이드를 한 삼 인조. 무사 복귀 후 집에서 골골 앓았다는 슬픈 이야기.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해달라는 이야기. 지금도 목이 안 좋은 이야기. 아, 진짜. 그럼 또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공짜. 감사합니다.